여기 벌레였나? 풀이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비행 타입 금몬. 지금 저희한테 비행 타입은 이 친구밖에 없기 때문에 친구만 믿고 가야 돼요. 이야, 오케이. 벌레 포켓몬처럼 거미지고 건너 여기까지 왔구나. 너에게 벌레 포켓몬의 매력을 알려주지. 난 필요 없는데 말이지. 가자. 기지가 승부를 걸어왔다. 캐터피. 아라프. 레벨이 무슨 여기? 저 세상 레벨이요. 여기 뿜기. 지금은 속도를 두 개 깎아가지고 좀, 좀 더 편리성이 생겼는데 지금은 한 개만 깎아가지고 딱히 쓸모가 없죠. 오케이. 캐터피 부러뜨리고. 오케이. 도란피기. 아, 도란 핀다. 어, 꿰뚫어보기 없네. 도란피기를 배웠다. 울충이 그대로 싸운다. 가자. 십이 레벨 불충이. 오케이. 실품기, 실품기. 근데 이 지금은 당연히 두 개 번이잖아요. 아직 사랭크 더 떨어질 수 있는데 굳이 뭐 이제 끝나니까. 오케이. 지었고 끝. 얼마나 강한지 알게 되었다. 그렇구나. 축하한다. 너를 응원할게. 여기서 오른쪽으로 올라가서 왼쪽으로 가면은 이런 식으로 올 수 있게 되죠. 아, 원래 포켓몬은 진화가 빨라. 알아? 그만큼 빨리 강해진다는 거야. 빨리 강해진다는 뜻도 있고 뭐 여러가지 의미가 내포되어 있죠. 울충이를 내보냈다. 어, 성충. 세상에. 얘를 뭘 하려겠다는 거야? 눈으로도 못 지킨잖아, 저건. 딱충이 이로 싸운다.
여기. 어, 잘 됐다. 방어 올라갔다. 그리고 다시 한번 저기. 어? 벌썼네? 글쎄. 요충이. 이모, 그대로 싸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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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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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씨, 또, 통했다. 둘. 야, 안 돼! 우와. 어떻게 살았노? 오케이, 어떻게 살았노? 레벨업. 짠, 짠, 짜란, 짠. 지금만으로 안 되는 건가? 안 되는 것도 있어. 어라? 어? 누가 오냐? 그걸 피겠지? 네, 그럴 줄 알았어요. 포켓뿌리! 아, 아니다. 이름 주지 말자. 도매피는 넣어놓읍시다. 그래서 아르토 가야 되나? 조만간? 나 바쁘다고 연락드려야지. 아, 죄송합니다. 제가 바빠서요. 아직도 야동이 꼬리 자, 셀러한테 잡혀, 잡은, 잡힌 다음에 그대로 야동되는 게 잊히지가 않는다. 그만큼 충격적인 엔딩이자 진화가 어딨어. 안 그럽니까? 여러분들? 페이크군, 젠장. 아들 구해줬다고 꽤 하는데, 하지만 나의 포켓몬도 열심히 키워서 꽤 강하지. 나는 싸울 생각이 없어요. 그냥 배지만 따게 바로 올라가, 올라가면 되는 건데 왜 당신들과 굳이 승부를 하면서까지 올라가야 되면 센터를 안 갔구나. 나. 따고 생각했어. 악어랑 바꾸자.
아, 세상에. 정신없다. 저리가로. 아, 제발요. 버려. 뺏기기. 스피드 반감 내죠. 오, 저려. 뺏기기. 악어 물기. 오케이, 됐어요. 훨씬 승그럽다. 구십칠, 구십칠. 됐다. 으, 이백팔 원. 어디다 써먹지? 자, 은진이가 도전하는 거예요? 그거 우리의 무리, 무리라도 상관없다면 상관드리겠어요. 언제나 더블 배틀은 재밌지. 상대 루미와 루미는 승부를 걸었다. 페이검과 레디바. 손꼬리 갑니다. 쪼기로 페이검, 정광석과 페이검, 선빵. 오케이, 페이검 바로 컷. 굿, 굿, 굿. 펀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다섯 번도 맞아? 하고, 광석과 레디바, 팡. 그리고, 여기하고, 굉장히 있어. 왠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오! 오, 우와. 오케이. 됐고, 보트, 가자. 보트, 보트를 향하여. 내 이름은 호일. 벌레 포켓몬에 대한 것이라면 누구에게도 지지 않아. 누가 뭐라고 하든 장래에는 벌레 포켓몬 연구로 훌륭한 박사님이 될 거니까. 그러니까 내 연구 성과를 보여줄게. 가자! 호일! 오케이, 스라크. 최면술! 아, 제발, 최면술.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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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와! 급소도 아니고 그냥 맞았는데 쓰러진 거야? 여기야, 가자. 여기 쇼크. 아.
안되기. 뚫는다. 뚫는다. 이게 에이. 아, 진짜. 거참. 물기. 주먹치기. 한 번 더 물기. 벌레라서 딱히 그렇게 많이 아프진 않을 거예요. 시라크. 아, 어쩔 수 없다. 가자. 나는 너를 물 것이다. 기충전. 여기 넘치고 있다. 일단 제가 느려요. 어쩔 수 없이. 유턴. 들어왔다. 악충이를 내보냈다. 둘 다 이거냐? 물기. 욕심! 독 걸리지 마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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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물기. 아, 쏠려. 넘치. 레벨업. 구렙. 라크. 그대로 싸운다. 한 마리가 되어도 벌레 포켓몬은 끈질기지. 유턴. 자무 열매냐? 진짜네. 잠깐만, 가방. 회복. 보성초약. 회복하고요. 또 계속 쓰네. 아씨. 물기. 돈밖에 없어, 너? 제발 버텨!
아, 잠깐만, 씨. 어떻게 해야 돼? 물기. 먼저 선때, 선방 때려보고. 잠시만요. 꼬리, 손꼬리. 정속과. 과연? 아. 뭐 뚫고 죽나? 잠시만요. 이게, 그 학습장치도 일 회차가 끝나야 주고, 막 그래가지고, 당장은 학습장치를 만들 방법이 없, 아닌가? 있나? 잠시만요. 문제가 있어가지고 약간 그 문제 좀 설정하고 왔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플레이가 어느 정도 마친 다른 세이브 데이터로부터 아이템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지닌 물건 가져온다가 아니구나. 지닌 물건 건네준다. 바로 학습장치. 아, 너무 좋다. 뭐야 이건. 금속 코트? 아, 맞다. 금속 코트도 해서 가져왔구나. 나중에 핫사 만들려고. 나 리게가 함께합니다. 우리에겐 악어가 있다고. 악어 가자. 녹봉인. 오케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인기양. 아, 초파리 진짜. 쇼크. 아, 씨. 빡치게 하네. 그리고 또 가자. 레벨업 할 수 있습니다. 쪼기. 걸리지 마. 게임. 못 걸리지 마. 걸리지 마. 아, 세상에.
이렇게 온다. 그리고 여기서 가방, 회복, 상처약, 회복시켜주고, 독에 대한 데미지도 입고, 장렬의 전사, 악어 가자. 유턴이다. 석공인. 맞춰라! 아씨. 맞춰라! 아씨. 확률 뭐야? 맞춰라! 제발! 한방! 오케이. 맞춰라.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오케이, 오케이. 자, 허수를 집어치우고 빨리 덤벼. 호일. 이렇게. 어, 가자. 어렵니. 뭐야. 필요 없어, 어렵니. 힘들게 나오고. 육. 가자. 꼬리 보내고. 체계적으로 할게요. 물론 말 체계적이지 그냥 회복, 회복하는 것밖에 안 되지만 이거라도 해야 돼요. 유 턴 쓸 거고 데미지 받고 한 방에 갈 겁니다. 호일가 들어가고 나오는 건 딱충이. 그리고 성골에서 떨어지고 또 가자.
힘술. 됐다. 첫 번째 하나는 끝냈어요. 안 날려도 돼. 쪼기. 이거 안 물어있다. 이거 안 물어있다. 끝. 딱충이 쓰러지고 이백이십팔 받고 그 교체 하고 가자. 이렇게 뒤졌어 임마. 아, 섰어? 왜 급수에 맞는 건데 도대체. 됐고 죽어. 부러져라. 됐다. 사십, 이백사십. 였다! 음, 여기까지인가? 천팔백 원. 후! 와, 대단해. 너 포켓몬을 잘하는구나. 지금 세 번 죽었어요, 당신한테. 이야, 내 연구는 아직 멀었어. 응, 알았어. 이 배지를 가지고 가. 인섹트 배지를 받았다. 배지. 포켓몬 알고 있니? 삼십까지는 포켓몬이 잘 따라게 돼. 풀배기를 배우지 않으면. 그래서 그게 쓰고 있어. 그리고 이것도 가져가. 팔십구. 그거 뭔데? 뭔데? 유턴! 어, 유턴, 그냥 진, 좋지. 잠깐만. 바로 배우게 합시다. 유턴. 나. 배울 수 없. 형 꼬리는 필요 없고, 아, 아직 부부가 안, 부부가 진화를 안 해서 그런가 못 쓰네. 하고, 나옵시다. 아, 드디어, 라이벌전이 아마 제 기억상 여기에도 한 번, 한 번 정도 있던 걸로 기억해서 라이벌전까지 바로 진행할 것 같아요. 힐만 바로 받고. 이를 보잖아요? 그럼 얘가 다 얼가워요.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 못난 놈. 요새 뭐하는 정말이야? 뭐? 내가 쓰레기라고? 거짓말을 하지 마라. 그게 정말 그 실력을 나한테 보여봐라. 내가 왜? 못난 놈. 가자, 못난 놈. 내 말인 거라고. 고옷을 내보냈다. 악어 가자. 물어.
끝. 네, 하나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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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풀 레벨 십칠. 리플렉터. 피한다. 이거 정도는 뭐, 리플렉터 배우고, 그대로 싸운다. 어려움니. 아, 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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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주벳. 그대로 싸운다. 독공인. 특별히 너한테 안 독공인. 내가 쓰러지고 경험치 십백만 보여주네. 쓸모없는 포켓몬이군. 알들아, 내가 이긴 것을 내가 포켓몬이 내가 뭐 뭐? 읽었어. 나는 약한 녀석이 정말 싫다. 넌 약한 건 포켓몬이 트레이너지. 나 약한 녀석들이 거슬러가는 게 그들도 똑같아. 로켓단도 똑같아. 한 명 한 명은 약한 주제에 모여서 잘난 체하고 훌륭한 척하는 그런 녀석을 용서할 수 없어. 넌 얼른 거리지 마라. 나를 방해하면 너도 같이 험한 꼴을 당할 테니까. 나한테 저녁 뭔 소리지? 일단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나중에 세이브본을 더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어, 센터 바로 들어가서 네, 일단 쉬고, 한 대도 안 맞았지만 일단 쉬고. 잠시만요. 근데 좀 이상한 게 제가 소울실버를 했을 때는 쟤한테 겨우겨우 이겼었거든요. 한 마리로 겨우 버텨가지고 마지막에 승리했던 걸 기억하는데 여기서 왜 이렇게 쉽지? 아씨, 머리 아파. 네, 어쨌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댓글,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 안녕. 아, 드디어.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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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